요즘 풍수에 관심들이 많다. 풍수의 뿌리도 주역에서 나왔다. 원래 풍수는 음양론과 오행설에 근거한 땅에 관한 논리이다. 요즘 말로 하면 정주론의 한 방법론인 셈이다. 우리나라 풍수의 역사는 통일신라 때 도선국사에 의해 정립된 후 지금까지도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 과거에는 조상의 채백을 명당에 모시는 음택풍수 위주였지만 요즘에는 좋은 집터를 찾는 양택풍수에 관심이 더 많은 것 같다. 우리나라에는 신기한 풍수 명소들이 많다. 풍수 명소들의 사례를 알아보자. 주역의 기본만 알아도 대략적인 풍수 개념은 이해할 수 있다. 그럼 풍수에서 말하는 소위 명당 중에 하나인 산태극과 수태극에 대해 알아보자. 풍수의 기본 요소인 산과 물이 태극 모양으로 이루어진 곳을 산태극과 수태극이라 한다. 우리나라에서 산태극과 수태극의 대표적인 명소를 꼽으라면 낙동강의 물이 S자 모양으로 마을 주변을 휘돌아 나간다 하여 물돌이동으로 불리는 하회마을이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자연 이치에 순응하는 것을 최고 덕목으로 가르치는 동양 철학에서 이상하게 풍수에서만은 이치에 거슬리는 땅, 역지를 좋은 터로 본다는 것이다. 그 좋은 사례가 바로 서울 한복판을 흐르고 있는 청계천이다. 불과 이십여 리에 불과한 청계천의 역수로 인해 조선왕조가 오백여 년 국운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고 지관들은 말한다. 그럼 청계천이 과연 역수인지 한번 살펴보자. 우리나라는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은 지형적 특성으로 인해 대부분의 강과 하천들이 서쪽이나 남쪽으로 흐른다. 그러나 서울의 청계천은 북악산과 인왕산에서 흘러내린 물이 광화문 동아일보사 쪽에서 역방향인 동쪽으로 흘러 왕십리에 가서야 비로소 한강으로 흘러들어가 서해바다로 빠져나간다. 이성계가 세운 조선왕조는 청계천이라는 역수지윤으로 오백 년 국운을 이어왔다는 것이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강산에는 자그마치 칠백 리 역지가 있다. 이른바 역룡 칠백 리라는 곳이다. 풍수에서 산맥은 용처럼 꿈틀거리듯 생기를 품고 흘러가는 에너지 통로로 봐서 용맥이라 부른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용맥은 백두산에서 등줄기처럼 뻗어내린 백두대간이다.
백두에서 용트림하여 뻗은 기운은 남쪽으로 지리산까지 내려간다. 그런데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리산에서 뭉친 지기가 거꾸로 북상하여 마이산, 대둔산을 거쳐 역류한 지기가 맺힌 곳이 바로 계룡산이다. 한편 전북 장수에서 발원한 금강은 북쪽으로 거슬러 계룡산을 휘감고 공주와 부여를 거쳐 서해바다로 빠져나간다. 이처럼 산과 강이 칠백여 리에 걸쳐 거꾸로 기운이 흘러서 역룡 칠백리라 부른다. 그 칠백리 역룡 기운이 맺힌 곳이 바로 산태극과 수태극으로 둘러싸인 계룡산과 태전이다. 이런 이유로 계룡산은 정감록에서 천년왕국의 터로 거론되어 왔으며 태전은 태극의 밭이라는 말로 주역의 머릿괘인 중천건교의 현룡제전의 그 밭이기도 하다. 그래서 대전은 향후 후천세계의 수도가 될 땅이다. 그리고 풍수의 형국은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다. 그 한 예로 일제강점기 때 일본의 지질학자 고토분지로 같은 이는 한반도를 나약한 토끼의 형국이라는 억지 논리를 갖다 붙여 의도적으로 토끼처럼 나약하고 순종하게 하여 일제 식민지배의 정당한 논리와 민족정기를 꺾으려 하였다. 이에 분개한 최남선은 소년 잡지에서 한반도를 호랑이로 표현하였으며 또 대일 항쟁기의 독립투사들은 한반도를 대륙을 향해 포효하는 용맹스런 호랑이 모습에 근역강 산맹호 기상도 형국으로 봤다. 또 풍수에서는 땅 이름이 참 중요하다. 마치 사람도 그 이름대로 살아가듯 땅도 마찬가지다. 땅도 그 땅에 맞는 바른 이름을 지어주어야 한다. 즉 그 땅에 맞는 혈이름을 지어주어야 제대로 발복이 되는 것이다. 지도를 펴놓고 우리 땅의 지명들을 살펴보면 신기하게도 땅 이름대로 된 곳이 많다. 예컨대 쇠섬으로 불리던 광양에는 거대한 쇠를 만드는 제철소가 들어섰고 현대 디지털 사회의 정보와 지식을 담는 그릇인 반도체를 의미하는 기가 흥한다는 기흥에는 세계 굴지의 전자회사가 들어선 것은 널리 알려진 이야기다. 또 수백 년 전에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걸 미리 눈으로 본 듯 신기하게 딱 들어맞는 예언지명도 있다. 청주국제공항 이야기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마을 이름은 비상리이며 비행기가 착륙하는 마을 이름은 비아리가 아닌가. 또 하나 놀라운 예언지명은 전북 진안에 있는 용담이다. 용담은 이름 그대로 용이 하늘로 승천한다는 연못이라는 지명이다. 그런데 진안은 강이나 바다하고는 거리가 먼 내륙지역이라서 지역 주민들조차 왜 지명에 큰 연못을 뜻하는 못담자를 썼는지 궁금해 왔었다고 한다. 그렇게 오랫동안 풀지 못했던 지명의 비밀을 이천일 년 용담댐이 생기고 나서야 그 궁금증이 풀렸다고 한다.
왜냐하면 댐이 완성되고 나서 수몰 지역에 물이 차오르자 용담이라는 말 그대로 용의 형상이 나타났기 때문이었다. 즉 비행기에서 용담호를 내려다보면 호수물이 계곡에 굽이굽이 차오른 모습이 마치 하늘로 승천하는 용의 모습과 너무나 흡사하다는 것이다. 이처럼 수백 년 전에 붙여진 땅 이름이지만 결국 그 이름대로 이루어진 걸 보면 선인들의 땅을 보는 혜안에 감탄할 따름이다.